할렐루야, 오늘도 진리의 말씀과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해지시길 축복합니다. 레위기 22장 17절부터 25절까지의 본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20절만 읽겠습니다. 흠 있는 것은 무엇이나 너희가 드리지 말 것은 그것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할 것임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받으시는 제물이 무엇인지에 관한 내용입니다. 기뻐하시지 않는 제물의 여러 예시가 나오는데 한마디로 정리한다면 흠 있는 것을 하나님께 드려서는 안 된다입니다. 하나님께 쓸모 없어진 것을 드리려는 자세가 아니라 하나님께 드릴 흠없는 제물을 따로 구별해서 하나님께 드려야 한다는 형식의 강조가 바로 오늘 본문 내용입니다. 마음에 아무리 정성이 있더라도 형식이 틀리면 하나님께서 받으시지 않는다는 내용입니다. 흠이 있는 제물을 하나님께 드릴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이처럼 형식을 중요하게 여기는 말씀을 접하게 되면 우리는 의문점을 갖게 됩니다. 형식을 왜 이렇게 따지는가? 마음이 중요하지. 너무 형식을 강조하는 것은 아닌가? 너무 형식주의로 흘러가는 것 아닌가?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마음이 중요한가? 형식이 중요한가? 라는 질문에 답을 찾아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형식이 중요한가요? 아니면 마음이 중요한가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형식과 마음 둘 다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과 같은 말씀은 형식주의가 아닙니다. 형식을 지키면서 우리의 마음이 함께 거룩하여지기 때문에 형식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형식의 그릇에 담깁니다. 마치 정성을 담기 위해 예쁜 포장지로 선물을 포장해서 드리는 모습과 같습니다. 그 포장은 거칠애라서 필요 없는 것이 아니라 정성의 마음이 담겨있는 형식이기 때문에 가치가 있습니다. 포장을 예쁘게 했다고 해서 형식주의라고 하지 않습니다. 형식주의라는 용어는 포장 안에 내용물은 별로인데 포장만 크게 과대 포장하고 그림으로는 굉장히 화려하게 표현하는, 그래서 사람들을 기만하는 그러한 포장을 할 때 그것을 형식주의라고 합니다. 정성이 담긴 형식은 형식주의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정성껏 제물을 드리는 형식을 제대로 갖추면서 거룩하신 하나님께 거룩한 마음을 거룩한 형식으로 표현하면서 나아간다면 그것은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정성을 형식 안에도 그대로 녹여낸 것이기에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제물이 되는 것입니다.
만일 형식만 갖추고 그 형식 안에 마음이 없다면 그것을 형식주의라고 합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종교 지도자들을 꾸짖으신 이유가 바로 이 형식을 지키면서, 형식은 지키면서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형식만 갖추면 된다고 생각했던 종교 지도자들을 예수님은 비판하시면서 온전한 예배, 정성의 마음이 가득 담긴 거룩한 예배 형식을 완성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형식 파괴자가 아닙니다. 형식이 다 필요하지 않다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형식을 지키는 과정을 통해서 정성과 거룩의 마음을 담아야 한다는 본질적인 교훈을 내려주셨습니다. 오늘날에 예배를 드리는 우리가 이 부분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대체로 형식보다 마음이 더 중요하다고 여기며 형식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쪽으로 흘러갑니다. 만일 그렇게 되면 형식도 거룩하게 갖추지 않을 뿐만 아니라 마음도 흐트러지게 됩니다. 형식 안에 마음이 담기기 때문입니다. 마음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형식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이분법적 사고를 우리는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유지하면 좋을 거룩한 형식의 예배 전통이 있습니다. 주일 전날에 목욕 재계를 하고 주일에는 가장 좋은 옷을 입고 예배당으로 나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거룩한 형식의 전통을 우리는 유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올려드릴 헌금을 빳빳한 돈으로 바꾸고 그것이 어렵다면 다리미로 다려서 봉투에 정성껏 준비하는 거룩한 형식을 우리는 계속 이어나가야 합니다. 그 거룩한 형식 안에 우리의 거룩한 마음이 담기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자문해야 할 질문은 이것입니다. 나는 주일을 어떠한 마음으로 준비하며 어떠한 거룩한 형식을 갖춰서 그 마음을 하나님께 표현하는가? 특별히 주일, 전날, 저녁을 거룩하게 살길 권면합니다. 전날에 너무 피곤하게 생활하고 잠도 잘 안 자고 예배당에 주일에 와서 비몽사몽 예배를 드리면 되겠습니까? 그건 예배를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태도이고 조라도 하나님이 이해해 주실 것이라고 여기는 안일한 마음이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모습입니다. 만일 그렇게 피곤한 상태로 예배를 드리면 예배가 온전히 드려집니까? 말씀이 내 안에 머물 수가 있습니까? 그래도 예배당에 와서 자니까 그것도 대단하다고 하는 말은 위로의 말이지. 우리는 최대한 그 전날 절제하면서 다음날 드릴 예배를 준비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저녁 시간을 보내야 합니다. 자녀 신앙교육, 차세대 신앙교육을 할 때에도 형식의 마음이 담기도록 교육해야 합니다. 마음만 중요하다고 해서 거룩한 전통의 형식을 중시하지 않으면 자녀들이 눈으로 보면서 배울 수 있는 그 거룩한 형식을 제대로 배우지 못하게 됩니다. 예배 전날에 다음날 예배를 잘 준비하고 헌금도 정성껏 봉투에 넣어서 준비하고 예쁜 옷, 멋진 옷을 입고 예배당에 가기 위해서 전날에 잘 이렇게 걸어놓고 온 가족이 주일날은 예배당으로 정말로 형식적으로 아름다운 모습으로 나아가는 그러한 추억들이 쌓이고 쌓여서 자녀들의 신앙이 온전하게 형성되는 것입니다. 저는 자녀들을 위해서 일부러 기도할 때 이렇게 두 손을 모읍니다. 자녀들이 그러한 기도의 형태를, 형식을 온전하게 거룩하게 갖추게 하기 위해서이기도 하고, 저 역시도 이렇게 하나님께 자녀들 때문이 아니더라도 거룩하게 뭔가 하나님께 보여드리고 싶어서 기도할 때 이렇게 두 손을 일부러 모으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러분, 실생활에서 형식의 중요성을 알 수 있는 몇 가지 예시를 들어드리겠습니다. 귀한 손님이 오시면 마시는 내용물만 중요하다고 해서 아무 컵에나 주십니까? 그렇지 않죠. 예쁜 그릇, 예쁜 찻잔에 그 맛있는 음식을 담아서 드립니다. 여러분, 어떠한 내용을 발표할 때도 그걸 듣는 사람들이 잘 듣도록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하고 디자인적 요소를 가미해서 집중을 돕지 않습니까? 내용만 충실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형식도 중요하게 합니다. 물론 제가 지금 유튜브에서 올려드리는 영상 형식을 제대로 갖춰드리지 못해서 너무 죄송한 마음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삶에서는 형식을 강조하면서 사는데 어떻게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로서 우리가 마음만 중요하다고 하면서 형식을 무시할 수 있는 것입니까? 저는 목회자로서 늘 고민하고 신경 쓰는 부분이 어떻게 하면 이 딱딱한 말씀을 부드럽게 전달할까? 이 복잡하고 어려운 말씀을 쉽게 풀어낼까? 이 부분을 정말 고민 많이 합니다. 말씀에 인생의 답이 있다는 사실은 다들 아시지만 말씀을 이해하기 어려워서 다들 힘겨워하시는데 목회자인 제가 이 말씀을 잘 요리해서 잘 정리해서 성도님들에게 잘 전해야지 그 말씀을 잘 기억하시고 또 그 말씀대로 실천하기를 힘쓰시지 않겠습니까? 목회자가 설교라는 설교 말씀 내용이 중요하니까 겉 형식은 중요하지 않다고 하면서 딜리버리도 신경 쓰지 않고 또 여러 예화나 예시 등을 통하여서 이해와 집중을 돕지도 않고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겠죠. 여러분, 대화의 자리에서도 이 형식의 중요함을 제가 강조합니다. 우리는 같은 말을 하더라도 예쁜 말투에 담아서 전해야 합니다. 말의 내용만 중요하지 않습니다. 같은 말도 어떻게 부드럽게 상대방의 기분이 상하지 않게 전하는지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싸움은 아주 사소한 문제가 발단이 되어서 벌어집니다. 그냥 그 말투 하나 때문에, 그 작은 요소 때문에 큰 싸움으로 번지고 큰 분열이 일어납니다.
왜 이렇게 싸웠는지를 들어보면 진짜 사소한 문제인데 그게 보면 어떤 형식적으로 보이는 말투, 어감, 뉘앙스 이런 것들 때문에 서로 이렇게 싸우게 되는 일이 있으니 우리가 어떻게 하면 같은 말을 전하더라도 형식을 잘 갖추지 아름답게 이것을 우리는 고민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배, 교육, 대화 등 삶의 모든 영역에서 거룩의 마음을 거룩한 형식에 정성껏 잘 담아서 전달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혜와 사랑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마음도 온전히 드리고 형식도 온전히 드리는 그러한 삶 살기를, 그러한 예배를 드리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십니다.